이번에 암기할 단어는 improvise입니다. Improvise. 음악, 시, 연설 이런 것들을 즉흥적으로 하다 이런 뜻입니다. 어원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앞에 있는 im은 원래는 in인데 그 뒤에 m이나 b나 p, mbp 이렇게 철자가 시작되면 발음상의 문제 때문에 m, in이 im이 됩니다. 부정의 뜻이죠. 뭐뭐가 아닌. 여 vis는 이 비주얼 이런 데서 나, 나오는 것과 똑같이 뭐 보다는 뜻입니다. 뒤에 있는 e는 동사 접사고요. 그러니까 앞에 있는 원고를 보지 않고 앞에 있는 앞에 보이는 원고를 보지 않고 어, 뭐뭐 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어원적으로는요. 두 번째를 보죠. 즉흥적으로 준비한 선물을 임에게 풀어보라고 말하는 남자를 연상. 아, 남자가 갑자기 아, 여자랑 만난 지 백 일 됐는데 선물을 준비 안 해서 갑자기 준비를 했는데 임에게 임풀어보라고 임에게 풀어보라고 하는 남자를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. 활용을 한번 보시죠. Improviser, improviser, 즉흥적으로 뭐뭐 하는 사람. 그 다음 improvisation, improvisation, 즉흥적으로 만든 것이란 뜻을 가지고 있고요. tion으로 끝나서 명사형 어미. Improvisatory, improvisatory, 즉흥적으로 만든, 요 tory 요게 형용사형 아닙니까? 즉흥적으로 만든, 즉흥적인 요런 뜻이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improvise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